농마트.
영상 시작 전 농마트TV 확장 이전 이벤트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농마트TV가 논산시 강경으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이번 확장 이전 기념을 맞이하여 생선아미노산 10리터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1+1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제5원소 3종 살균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1+1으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1+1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이탈리아의 유기농 자재를 가져와 많은 농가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농마트TV 많은 관심 감사하며 더 보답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농사에서 황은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특히 단백질 합성과 맛, 향을 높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황이 들어있는 비료의 종류와 효과, 그리고 올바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황의 특징. 황은 식물의 생존과 성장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특히 단백질, 아미노산, 비타민과 같은 유기물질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며 다양한 효소의 활성에도 관여합니다. 유황은 살균 효과가 있어 예로부터 농작물 병해충 방제에 사용되어 왔으며 유기농업에서도 중요한 자재로 활용됩니다. 또한 유황을 사용하면 작물의 단백질 함량 증가, 향미 증진, 저장성 향상 등 품질 향상에 기여합니다. 특히 마늘이나 양파에 유황을 시비하면 매운맛과 향을 결정하는 성분인 알리신 함량을 높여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유황은 토양의 산성도를 조절하고 토양 미생물 활동을 촉진하여 토양 비옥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황결핍 증상. 황이 결핍되면 식물 전체의 생육이 부진해지고 잎이 황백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잎이 노랗게 변하며 특히 어린 잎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또한 잎이 작아지거나 오그라들 수 있으며 줄기 사이의 마디 간격이 짧아집니다. 결핍이 심한 경우에는 잎 가장자리가 갈색으로 변하며 광합성 능력이 떨어져 작물의 생육을 저해합니다. 황은 뿌리 생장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므로 뿌리 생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과실 작물에서는 당도와 저장성이 떨어지고 채소류에서는 맛과 향이 약해집니다.
황이 함유되어 있는 비료 종류 및 사용 방법. 비료의 생산 과정, 함유량, 재배 환경 등에 따라 사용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황산마그네슘은 황과 마그네슘이 함유되었으며 엽록소 생성, 단백질 합성, 광합성 등 식물 생리에 필수적인 마그네슘과 황 성분을 공급합니다. 엽록소 생성을 도와 식물의 잎을 더욱 푸르게 하고 광합성 효율을 높이며 질소 과잉으로 인한 황화낙엽 등 생리장애 발생을 줄여줍니다. 또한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여 작물의 성장과 발달을 돕습니다. 사용 방법은 엽면 12시 500에서 1000배로 희석하여 1, 2주 간격으로 시비하고 관주 12시 300평 기준 3에서 6kg를 1, 2주 간격으로 시비합니다. 황산마그네슘은 밑거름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파종이나 이식 전에 토양에 골고루 살포하여 토양과 혼합하며 엽면 시비는 생육 중반 이후 잎에 직접 살포하여 마그네슘 결핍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황산칼륨은 황과 칼륨을 공급하는 비료입니다. 칼륨은 작물의 생육, 개화, 결실, 성숙을 촉진하며 황은 엽록소 형성, 냉해 저항성 증대, 필수 아미노산 합성 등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과실의 맛, 향, 색깔, 저장성 등을 향상시켜 고품질 농산물 생산에 도움을 줍니다. 염화칼륨 비료와 달리 염소 성분이 없어 염소에 민감한 작물에 적합하며 토양 염류 집적을 줄여 시설 재배나 염류 집적 우려가 있는 토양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 방법은 엽면 12시 500에서 1000배 희석하여 1, 2주 간격으로 시비하고 관주 12시 300평 기준으로 1, 2kg를 닷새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시비합니다. 황산칼륨은 생육 초기에는 밑거름, 중후기에는 웃거름으로 사용하며 특히 과실 비대 및 품질 향상을 위해 수확 전 30일 정도까지 엽면 시비를 할 수 있습니다. 황산칼슘은 황과 칼슘이 함유된 비료입니다. 칼슘 공급으로 토양 입단 구조를 개선하고 통기성 및 배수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과실의 저장성을 높이고 당도, 향, 색깔 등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용탈에 의한 양분 손실을 줄일 수 있으며 시비 시 내병성이 커져 뿌리 썩음, 무름 증상, 꿀통현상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중성 또는 약산성 토양에서 매우 효과적이며 장기간 같은 작물을 재배할 때 생기는 연작 피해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황산칼슘은 작물의 생육 시기 전반에 걸쳐 사용이 가능하며 물에 잘 녹지 않을 수 있으므로 토양에 고루 섞어 사용합니다.
황산아연은 황과 아연을 공급하는 비료입니다. 아연은 엽록소 합성에 관여하여 잎의 색깔을 진하게 하고 광합성 효율을 높하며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효소의 활성을 돕습니다. 또한 산화 환원 반응을 조절하여 식물의 에너지 생성을 돕고 엽록소 합성 및 광합성 작용에도 관여하여 작물이 더 빠르게 성장하고 더 크고 건강한 잎과 줄기를 발달시킵니다. 또한 작물 내의 자유라디칼의 형성을 억제하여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작물을 보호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질병, 해충 및 생물적 스트레스 요인에 저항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황산아연은 일반적으로 토양 시비와 엽면 시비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되는데, 토양 시비는 주로 밑거름으로 사용되며 엽면 시비는 결핍 증상이 나타날 때 보충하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밑거름은 작물과 환경마다 사용 방법이 다르며 결핍 증상이 나타날 때는 500에서 1000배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황산망간은 작물 생육에 필수적인 망간 성분을 공급하는 비료입니다. 황산망간은 잎의 황화현상과 같은 망간 결핍 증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망간은 광합성, 엽록소 생성, 뿌리 성장, 호흡작용 등에 관여하여 작물 생육을 활발하게 합니다. 또한 탄수화물 이동에 관여하여 식물의 에너지원을 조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작물의 병해충 저항력도 높여줍니다. 황산망간 사용 방법은 엽면 12시 희석 비율 4000에서 만배로 사용하시고 관주 12시 300평 기준 100에서 200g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물의 생육 시기 전반에 걸쳐 필요에 따라 밑거름이나 웃거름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복합 비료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망간은 미량요소로 다량으로 사용 시 약해의 우려가 있으니 소량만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황산구리는 작물의 생육 촉진과 병해 방지에 효과적인 미량요소 비료입니다. 특히 구리를 작물에 공급하여 어린이 황화, 신초고사 등 구리 결핍증을 예방하여 작물 생육을 안정시키고 염소가 적어 염소 기피 작물에 효과적입니다. 야채나 과실류에 엽록소가 많으면 엽록소 중에 함유된 마그네슘을 구리로 치환하여 안정한 동클로필이 되어 선명한 녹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곰팡이성 병원균의 성장을 억제하여 잿빛 곰팡이병, 노균병 등 다양한 곰팡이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1000배에서 2000배로 희석해 사용이 가능하며 500배 이상 고농도로 사용할 경우 동량의 소석회 및 생석회를 첨가하여 약해 방지를 해야 합니다. 황산구리 비료는 주로 늦은 가을이나 초봄, 즉 식물의 휴면기나 생육 초기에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토양 시비와 엽면 시비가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황비료는 농마트TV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황이 함유된 비료의 종류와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황비료를 사용할 때는 작물, 토양, 시비 목적 등을 고려하여 적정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황은 단순히 보조 영양소가 아니라 작물의 맛과 향, 품질을 높여주는 핵심 성분입니다. 황산마그네슘, 황산칼륨, 황산칼슘, 황산망간, 황산구리 등 다양한 비료들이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 작물과 토양 상태에 맞춰 적절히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농마트TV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TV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TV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